여보, 방금 부동산 사장님한테 전화 왔는데? 우리가 저번에 물어봤던 그 아파트의 급매가 나왔대. 시세보다 삼천만 원 싸게 나왔는데 지금이 진짜 기회인 것 같아.
그래, 퇴근하고 바로 가봐야겠네. 그런데 이게 맞을까? 우리가 집 사고 나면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에이, 그런 생각하면 평생 집도 못 사. 어차피 우리는 대출 안 받고 가진 현금으로 사는 거니까. 집값이 오르던 내리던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그래도 집값 떨어지면 배 아플 것 같은데. 주변에서도 다른 사람들이 내년에 더 떨어질 거라고 아직 집 사면 안 된다 하더라.
그런 사람들은 전부 하나같이 자기 집이 없는 사람들이야. 내 말 맞지?
맞아. 내 친구들이랑 회사 선배들 전부 집 없이 전세 월세 사는 사람들이지. 그래서 그런가?
그렇다니까. 원래 집 못 사는 사람들은 평생 집값 떨어지기만 기다리면서 전세 살고 월세 살다가 나중에 집값 오르면 배 아파하지. 우리가 집이 여러 채 있고 투자하는 사람들도 아닌데 우리 세 식구 살기에 편하고 안정적인 집 사서 오래 잘 살면 되는 거야. 오르고 내리는 거 신경 쓸 필요 없어.
하긴 거기가 초등학교도 가깝고 중학교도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우리 애미가 대학 가기 전까지 쭉 살아도 되겠더라.
그래, 교통도 좋고 가까운 거리에 큰 마트도 있지. 신호등 하나 건너가면 커다란 공원도 있어서 운동하기도 좋지. 이래저래 거기만 한 곳이 없다니까?
맞아, 당신 말이 맞다. 이번에 집 사서 이사 가면 최소 십 년 이상 살 거니까 집이 오르건 내리건 신경 안 쓸래.
대출 안 받고 현금으로 사는 거니까. 요즘 이자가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걱정도 할 필요 없어.
그럼 이따 퇴근하고 부동산에서 만나는 거지? 상태 보고 괜찮으면 집주인만 바뀌기 전에 빨리 계약하자.
아까 부동산 사장님이 그러는데 전세로 돌리던 곳이고 지금 집이 비어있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에서 볼 수 있대. 괜찮으면 바로 계약하자.
와, 진짜 우리 드디어 내 집 마련하는 거야? 이사 다니는 것도 지긋지긋한데 이번에 집 사면 정말 십 년은 살아야겠어.
그래, 우리가 육 년 동안 이사만 네 번 다녔지? 중간에 괜히 이상한 집주인 만나는 바람에 당신도 정말 그동안 고생 많이 했다.
그런 말은 내 집 사서 이사 다 끝나고 난 다음에 하는 말이야. 아무튼 이따 퇴근하고 봐.
알겠어. 퇴근하면 연락해.
저희 부부가 결혼하고 육 년째 진짜 이사라면 지긋지긋하게 다녔습니다. 신혼집을 남편 혼자 살던 전세방으로 시작해서 일 년 만에 이사를 하게 되었고, 그 뒤로 이상한 집주인을 만나서 계약 기간을 다 채우지도 못하고 이사한 적도 있고, 집은 참 마음에 들었지만 전세금을 갑자기 오천이나 올려달라고 하는 바람에 눈물을 머금고 또 이사를 하게 된 적도 있어요.
그 와중에 아이도 태어났고 결혼하고 난 뒤로 지금까지 남편과 제 목표는 오직 내 힘으로 내 집 마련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저희가 가진 돈이 삼억 오천 정도라서 크게 넉넉한 상황은 아니지만 연식이 조금 된 이십오 평 아파트를 대출 없이 급매로 살 수 있었어요. 주변에서는 다들 대출을 더 많이 받아서 육억 칠억 넘는 신축 아파트를 가라고 했지만 몇억 대출받으면 생활도 팍팍해지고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들 것 같았습니다. 아이와 셋이 살기에 이십오 평이면 충분하다는 생각이라서 굳이 넓은 집을 무리해서 갈 이유도 없거니와 요즘 신축들은 위치가 예전에 지은 아파트보다 못한 것 같더라고요. 수영장이 있는 아파트도 있고 헬스장이 잘 되어 있는 신축 아파트들이 있지만 저희 부부에게 그런 건 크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새언니, 이번에 진짜로 집 계약했다면서요? 엄마가 그러던데 대출도 안 받고 전부 현금으로 산 게 사실이에요?
네, 좋은 집 찾으면서 기다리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차라리 잘 됐죠. 저희 벌이에 대출금까지 갚다 보면 먹고 살 돈도 없을 것 같아요.
에이, 엄살은 둘이서 받는 월급이 얼만지 뻔히 다 아는데. 그래서 진짜 대출 한 푼도 안 받고 현금으로 집 샀단 말이에요? 거기 얼마에 계약했는데요?
시세가 삼억 팔천 정도인데 급매로 나온 거라서 좀 싸게 나왔어요. 삼억 오천에 계약했죠.
그럼 오빠랑 새언니가 현금을 삼억 오천이나 가지고 있었단 소리예요? 와, 진짜 무서운 사람들이네? 아니지, 순진한 사람들이라고 해야 하나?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요즘 세상에 현금 삼억 오천 들고 현금으로 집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은행 가면 바로 오억은 기본으로 대출받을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언니랑 오빠가 다 낡아 빠진 이십오 평짜리 구축 아파트로 가는구나. 거기 지하 주차장도 없다면서요?
어차피 저희 차 한 대밖에 없고 평소 출퇴근할 때는 대중교통 타고 다니니까 지금도 지하주차장 없는 곳이지만 문제되는 점이 없었어요. 그래서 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언니, 저번에 우리 집에 와서 아파트 헬스장이랑 수영장 있는 거 보고 부럽다고 했잖아요. 그 돈이면 대출받아서 우리 아파트 삼십삼 평도 살 수 있는데. 왜 그런 낡은 집에 이십오 평으로 들어가는지 나는 도저히 이해 못하겠네.
저도 물론 새 집이 좋긴 한데 이 동네가 나중에 우리 혜미 초등학교 보내기도 좋고 아침에 버스 타러 많이 안 걸어도 되고 출퇴근 시간도 가까워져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예전에 만든 집이 요즘 만든 집보다 더 튼튼하다는 소리도 있잖아요. 부동산 아저씨도 층간소음 별로 없고 튼튼하게 잘 만든 좋은 집이라 하시더라고요.
그거야 부동산 사람은 집 팔아먹으려고 하는 소리지. 아무려면 십 년 다 된 헌집이 새 집보다 좋겠어요? 대출 좀만 받으면 더 크고 멀쩡한 집에서 살 수 있는데. 요즘 세상에 그렇게 살면 남들이 바보라고 그래요.
그거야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른 거죠. 저랑 남편은 이게 속 편하고 좋아요.
당장 대출 조금 받기 싫어서 평생 가난하게 살 거예요. 저희 봐요. 저희는 지금 이 집 사는데 우리 돈 이억도 안 들었다니까.
나머지는 다 은행에서 대출해주는데 적은 돈으로 언니네보다 훨씬 좋은 집에 살잖아요.
그거야 아가씨네는 사업을 하고 돈을 많이 버니까 그렇고 저희는 월급쟁이라서 대출 그렇게 받으면 감당 못해요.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죠.
인생 한 번 사는 거지 맨날 조금씩 모아서 언제 부자 될 생각이에요. 십 년 뒤에 집값 엄청 오르면 저희 집이 수억 오를 때 언니네 집은 무너지지나 않으면 다행이겠네요.
말이 조금 듣기 그렇네요. 저희가 돈을 빌려달라고 하길했어요?
에이, 농담 좀 한 걸 가지고 진지하게 발끈하시기는. 그냥 집 샀다고 해서 축하도 해드릴 겸 연락한 거예요. 다음에 집들이 언제 할 건지 정해서 알려줘요. 집이 좀 낡아서 선물을 뭘 사가야 할지 모르겠네.
이 집을 계약할 때부터 시어머니와 신우는 탐탁치 않아 했었고 제 속을 은근히 긁어놓더라고요. 저희 부부는 평범한 회사원으로 두 사람 월급을 합쳐야 육백오십만 원 정도라서 대출을 많이 받는 것이 부담스러워요. 그런데 신우는 고깃집 하는 자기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온다며 대출 몇 억 내는 건 문제도 아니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신우가 사는 집은 최근 지어진 신축 아파트로 커뮤니티 시설에 수영장도 있고 헬스장이 엄청 크고 고급스러워서 좋긴 좋더라고요. 대출을 오억 가까이 냈는데 은행에 매달 갚아야 하는 돈이 이백오십만 원도 훌쩍 넘었습니다. 문제는 저를 실컷 놀리던 신우가 최근 힘들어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신우네 가게 근처에 프랜차이즈 고깃집이 지난 여름 들어온 뒤로 매출이 반토막이 나버렸고 아파트 대출금은커녕 생활비조차 힘든 상황이라더군요. 제 앞에서 자존심 부리느라 계속 문제없는 척을 하는데 시어머님이 정말 걱정 많이 하시고 얼마 전에 지금 사는 집을 급매로 오천만 원 낮춰서 부동산에 내놨다고 합니다. 안 그러면 집이 몇 차며 경매에 넘어갈 상황이라 발등에 불이 떨어졌나 봐요. 대출 많이 받아서 새로 지은 좋은 집에서 사는 것도 상황에 따라 나쁘지 않은 일인데 저희는 그냥 안정적인 생활이 좋아요. 집으로 크게 투자해서 돈 벌 생각도 없고 지금처럼 열심히 저축하면서 세 식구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